오늘의 저희 이 자리가 있는가 싶어요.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제가, 제가 그 생각을 했을 때 해피니스 클럽이 앞으로의 십 년을 또 바랄 때는 지금 여기 계신 저희 회원님들께서 지금까지 함께 해주셨고 앞으로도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같이 참여해 주시고 저희가 지금 돕고 있는 북구 단기쉼터라든가 영아유치보호소 이런 단체들이 사실은 누군가도 많이 도와주고 있, 있거든요. 그, 그렇지만 저희가 또 이렇게 소소하게 도와줌으로 인해서 지역사회의 발전도 있고 저희 해피니스가 더 빛나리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여기 이취임식을 시작할 때 저 뒤에 저 빛나는 봉사, 빛나는 해피니스 클럽이라는 멘트를 쓴 이유가 저희가 여성 클럽이지만 저희가 이렇게 서른 명이라는 식구가 이렇게 단합이 되기까지가 쉽지 않은데 여러분께서 저희를 잘, 저를 정말 잘 도와주셔서 제가 참 일복이 많습니다. 이건 일복이라기보다는 저한테 행운일 수도 있고요. 올해 어쨌든 저를 많이 도와주셔서 오늘 이 자리가 저희 십 주년 행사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항상 저희 해피니스가 행사가 좀 많다 보니 저희 송갑수 총재님 많이 바쁘셨죠. 그리고 저희 서지방 식구들 모든 회장님과 그 재무장님이나 사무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저는 오늘 이 자리가 꽉 찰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오늘 아무래도 날씨도 좀 춥고 하다 보니까 또 일정이 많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해 주신 분들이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십 년 후에도 이 자리에서 여기 계신 분들을 다 볼 수 있도록 저 역시 열심히 달리는 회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